마지막 이슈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예. 요거는 <laughs>
30년 동안 외도를 의심한 거예요?
예. 의처증이죠?
아, 남편이 부인을요?
예. 그러니까 뭐 어디 다녀왔냐, 갔다 온 시간이 몇 시간인데 아무 일도 없었느냐, 뭐 등등 30년간 아내의 외도를 의심한 남편의 의처증.
야, 이거. 와. 응, 응.
이걸로 인한 이제 그런 뭐 부부 갈등이 극에 달하겠죠.
아.
근데 결국은 이거 의처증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염 교수님 그렇잖아요. 의처증이 이미 심각한 정도로 생겼으면 같이 살면 안 돼.
예, 의처부는 오래되면 안 돼요.
분명히 마지막으로 귀결되는 게 살인이야.
네, 예. 누가 하나 죽어나가요.
그렇잖아요. 여기도 그렇게 오랫동안 참, 참 끊임없이 인내하고 살아오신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더 안타깝습니다.
예.
8월 9일 날, 작년 8월 9일이네요.
네.
오후 4시 20분쯤에 73세 먹은 이 분이 이제 그렇죠.
할아버지죠?
술을 마시고 저 귀가한 아내 67세.
어.
예, 아내를 이제 그러니까 67살 먹은 아내가 밖에 저 외출했다 오니까 73살 먹은 이 남편이 이제 어디 다녀왔어?
예. 음.
어? 지금 시간이 몇 시간이 너 나간 지가 몇 시간인데 너 거기서 무슨 일하고 왔어?
음.
아무 일도 없었어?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외도를 이제 의심하고 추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물건 집어 던지고 아내한테, 응?
음. 술 드셨으니까.
이제 때리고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사모님도 가만히 안 계셨을 것 같은데, 이제, 열받네.
이 할머니 입장에서 더 이상 못 견디겠으니까 또 병이 도졌냐.
예. 예, 예, 예. 음.
잠깐 가라앉아. 그러니까 쭉 이어지진 않았나 봐.
예, 예.
이렇게 간격이 있었나 봐. 아, 이렇게 사는 건 진짜, 진짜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
음.
죽고 싶을 때가 더 많다. 나 차라리 죽고 싶다, 너 때문에.
음. 음, 음.
이랬더니 어? 그래? 그럼 내가 죽여줄게.
이게 말이 돼. 뭘 죽여줘, 죽여줘.
그래가지고 현관문 서랍장 위에 있던 둔기로 그냥
그 할머니 때린 거예요, 바로?
머리하고 팔 부위를 가격해서 살해하려고 한 건데, 그러니까 결국 의식을 잃고 쓰러진 거예요.
큰일 날 뻔해. 그거 어떻게 많이, 많이, 많이 안 다쳐, 그.
그러니까 이제 이 남자가 죽었다고 생각했어.
아이. 네.
아, 뭐 둔기로 머리 때렸으면 죽었다고 봤겠지.
아, 그렇죠. 예.
이제 범행 끝 하고 112에 이제 자진 신고했어요.
자수한 거에 부인 죽였다고?
자수한 거예요.
야.
그래서 상황이 종료됐는데 다행히 기절했던 것뿐이지, 진단은 한 6주 나온 겁니다.
음.
뇌진탕 증상.
아, 다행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살인미수 혐의로 이 사람이 재판에 넘겨졌는데,
예. 네.
춘천지방법원 제2형사부에서 이렇게 얘기했네요.
예.
피고인은 화가 난다는 이유로 오랜 세월 가정을 이루고 산 아내의 머리 등을 둔기로 가격해서 살해하려고 했다.
예.
죄질과 범정이 좋지 않고 피고인의 범행이 비록 미수에 그쳤다고 하더라도 그 죄책이 매우 무겁다.
음. 네. 네.
다만 이제 합의는 했다.
네.
그리고 합의했으니까 처벌 불원하겠죠.
이혼해 준다고 그랬겠지 뭐.
그 다음에 이제 이혼하고 접근 안 하겠다고 이제 아마 서약한 것 같아요.
그걸로 싹 다 빌었겠지 뭐.
이거를 고려해서 징역 3년.
예. 이것도 약하다 근데.
약하기는 해요.
예.
뭐 이제 그러니까 또 본인은 3년 너무 많아요.
아무리 합해도. 음.
항소.
네.
검사는 말이 됩니까? 이거 사람을 죽이려고 그랬는데 3년이 뭐예요?
음.
둔기인데 그것도 항소했어요.
네. 음.
근데 2심에서도 그냥 3년이 맞다.
음.
그냥 3년으로 결정지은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일단 이혼해주고 내가 다시는 너 근처에 안 갈 테니까 봐줘라 이렇게 얘기한 건데 뭐 아유 이거 바로 풀어주면 또 사고 나요.
안 간다. 아유, 사고나요.
예. 저 이거 100%예요.
3년은 적어도 내가 볼 때 그 푹 담궈놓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거.
3년 있어야 돼. 묵혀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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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그리고 치료도 좀 하고.
예, 예. 치료 받아야 돼요.
아, 근데 야, 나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 어떻게
어.
73세, 67세면 수십 년 사는 거야.
네.
수십 년 살면 자녀도 있을 거야.
네.
그 아내를 죽일 생각을 할까?
물건으로 보는 거예요. 예, 물건으로. 물건으로 보면 내 통제에 벗어난 물건은 부셔버려야 돼요.
그런 거지.
예. 저희 심리학적으로 아예 예, 예.
그러니까 내 물건이 밖에 나가서 나돌아다니는 꼴을 못 보는 거야.
예, 예. 내 물건, 예, 예.
정신 나간 놈의 새끼 이거.
그러니까 물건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을.
73살 진짜 나이 허참 먹었어.
그러니까 죽여줄 게 이게 나온 게 물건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근데 나 죽여달라고 한 거 아니잖아.
예.
너 자꾸 이렇게 날 달달 볶고 난 평생을 그렇게 사람 의심하니까 난 정말 이제 더 이상 못 살겠다.
예.
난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예.
그랬더니 그래? 내가 죽여줄게.
예. 이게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부모가 자녀를 대상으로 물건으로 보는 경우에 내가 만들어서 키웠는데 널 내가 죽여도 될 권리가 있지 않냐.
이거. 그렇지. 지가 창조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부모가 이 물건으로 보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부인이나 남편 있잖아요. 내가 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네가 씨 언제부터 자주적으로 살라고 그래. <laughs> 넌 없어져야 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더라고.
아, 무서워요.
이 또라이들, 이 못된 놈들이 아내는 어떤 마치 물건처럼 내 소유로 인식하는, 밥 해주고 그냥 자식 낳아주는 소유물로 생각하는 요 사람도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또 자기 자식은 지가 창조했다고 만들.
예. 예. 소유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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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안 돼. 예.
내가 없으면 너는 없었어.
예.
그러면서 대체로 그러잖아 애들.
그렇게 얘기해요. 예.
그런 놈들. 근데 자식은 나오는 순간 또 하나의 새로운 우주예요.
음, 음.
어떻게 또 다른 영혼이고 또라이들 많아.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근데 그런 세대는 지금 이제 거의 사라져 가잖아요.
저도 아직도 젊은 세대인데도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학부모 교육을 가보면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애들은 더 잘 살아야 된대.
요즘 젊은 세대들도 그래요.
그게 잘못된 거지.
잘못된 거예요.
애 인생은 애 인생인데. 그래도 어머니가 6주로 다행히 정상으로 그냥 다행이십니다.
아우, 다행이에요.
안 돌아가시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다행입니다. 예. 이번 주 이슈는 한 요 네 꼭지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교수님.
예, 수고했습니다.
네.